결정적인 순간에 위대한 리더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할까요? 예를 들어 제너럴 일렉트릭의 잭 웰치나 아니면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 이 책 다들 아시죠? 저자인 짐 콜린스 같은 사람들 말이에요. 자, 오늘 바로 이 세계 최고 경영대가들의 지혜를 빌려서 결단의 기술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아주 강렬한 문장 하나 보고 가실게요. 추락을 감수한다는 것은 실패할 가능성이 있음에도 100% 투신했음을 뜻한다. 캬, 정말 멋진 말 아닌가요? 이게 바로 위대한 결단의 본질을 그냥 한마디로 꿰뚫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이기도 하고요.
이게 짐 콜린스가 자신의 암벽 등반 경험에서 얻은 아주 중요한 통찰인데요. 뭐냐면 실패랑 추락이 완전히 다른 거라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왼쪽에 있는 이 등반가 정말 아슬아슬하죠? 저렇게 모든 걸 걸고 도전하다가 미끄러지는 것. 이게 바로 추락이에요. 물론 고통스럽죠. 하지만 내 한계가 어디인지 배우고 다시 도전할 기회가 생깁니다. 근데 반대로 오른쪽 사람처럼 아예 시도도 안 하고 그냥 돌아서는 거. 이게 바로 실패, 그러니까 포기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남는 건 뭘까요? 맞아요. 후회뿐이죠.
이 추락의 개념을 비즈니스에 그대로 적용한 정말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킴벌리 클라크의 CEO였던 다윈 스미스인데요. 이 사람이 뭘 했냐면요. 글쎄, 회사의 심장이나 다름없던 제지 공장을 몽땅 다 팔아버리는 진짜 상상도 못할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리고는 아주 작은 소비재 사업에 회사의 운명 전부를 걸어버렸죠. 당시 월스트리트에서는 다들 미쳤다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기꺼이 추락을 감수했고 그 결과는 네, 킴벌리 클라크를 오늘날의 세계적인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시켰습니다. 대단하죠.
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대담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사실 그 전에 먼저 리더의 마음가짐부터 완전히 바뀌어야 합니다. 모든 건 나에서 우리로 관점을 바꾸는 데서 시작되거든요. 자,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리더가 되기 전에는 어땠나요? 내 성공은 그냥 순전히 나 개인의 성과, 내 능력, 내 기여도에 달려 있었잖아요. 모든 게 철저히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세계였죠. 하지만 리더가 되는 순간 모든 게 180도 바뀝니다. 잭 웰치가 정말 강조했던 건데 이제 당신의 성공은 팀원들을 어떻게 키우고 그들이 더 좋은 성과를 내게끔 어떻게 돕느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성공의 주체가 나에서 그들로 완전히 이동하는 거죠.
스티븐 코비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개념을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불렀어요. 이게 뭐냐면 진짜 권위는 무슨 직함이나 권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보편적인 원칙 앞에 나 자신을 낮추고 팀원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 겸손함에서 진짜 리더십이 나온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통찰 아닙니까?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실제로 위대한 결정을 내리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 일종의 실용적인 toolkit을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워렌 베니스는 리더의 판단력이 가장 중요하게 필요한 영역이 딱 세 가지라고 말합니다. 첫째, 사람 문제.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일하고 또 누구를 내보낼 건지. 둘째, 전략 문제. 우리 회사가, 우리 팀이 어디로 나아갈 건지 방향을 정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측 불가능한 위기 상황. 이 세 가지 영역에서 어떤 결단을 내리느냐가 조직의 운명을 그냥 좌우해버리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복잡한 문제들을 도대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올바른 결정을 내리려면 이 네 가지 차원의 인식이 필요하다고 해요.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나 자신을 아는 것, 자기 인식이죠. 두 번째, 내 동료들을 이해하는 것, 사회적 인식. 세 번째, 우리 조직 전체 시스템을 파악하는 조직적 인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바깥에 있는 모든 관계자들까지 생각하는 주변적 인식입니다. 이 네 가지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질 때 비로소 최선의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근데요, 지금 당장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리더의 가장 중요한 결단은 뭐니 뭐니 해도 미래를 만드는 혁신에 관한 거거든요. 이럴 때 혁신의 대가 클레이턴 크리스텐슨의 이 말을 보면 정말 큰 위안이 됩니다. 만약 당신이 혁신하고 있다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낼 가능성은 매우 낮다. 보세요. 혁신이라는 과정에서 실패는 그냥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그 실패를 통해서 뭘 배우느냐, 바로 이겁니다.
비자의 가빈데러전 교수가 미래를 만들기 위한 아주 강력한 틀을 하나 제시했는데요. 바로 세 개의 상자 전략입니다. 간단해요. 1번 상자에서는 현재 사업을 잘 관리해서 돈을 벌고 2번 상자에서는 더 이상 쓸모없는 낡은 과거를 과감하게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3번 상자에서 미래를 위한 새로운 실험을 계속하는 거죠. 이 세 가지 상자의 균형을 맞추는 게 핵심이에요.
특히 이 3번 상자, 미래를 만드는 상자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처음부터 막 완벽한 전략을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바로 가장 빨리 배우는 사람입니다. 일단 해보고 실패하고 거기서 누구보다 빠르게 배우는 능력.
미래에서의 성공은 바로 이 학습 속도에 달려 있다는 거죠. 기가 막힌 통찰이죠?
자, 지금까지 리더십과 결단에 대해 쭉 이야기해봤는데요. 사실 이 모든 지혜는요, 결국 우리 각자의 삶에 적용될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이제 우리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죠.
톰 피터스가 우리에게 정말 강력한 아이디어를 하나 던져줍니다. 뭐냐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나 주식회사, 즉 Me Inc.라는 가장 중요한 기업을 경영하는 CEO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냥 월급 받는 직장인이 아니라 내 인생과 내 경력이라는 이 비즈니스를 책임지는 경영자다. 와, 정말 멋진 생각 아닌가요?
좋습니다. 그럼 나 주식회사의 CEO로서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바로 나라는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브랜드를 만드는 거예요. 그냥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라 진짜 기업가처럼 생각하고 내 분야에서 독보적인 전문가가 되고 든든한 네트워크를 만들고 기술을 배우고 끊임없이 나 자신을 업그레이드하는 거죠. 바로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강력한 You 브랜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추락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했던 그 위대한 리더들처럼 여러분은 나 주식회사의 CEO로서 지금 어떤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You 브랜드는 과연 무엇입니까?